나를 잘 믿으면 너희 선령을 찾아주리라. 바로 상제님의 말씀인데요. 이분이 증산도를 처음 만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확 깨달음이 왔다고 합니다. 자, 목포 옥암도장의 박미선 도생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신안군 흑산면 홍도 1구라는 작은 섬마을에서 오남매 중 셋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4살 때 돌아가셨지만 어머니에게는 이쁨을 받고 성장했습니다. 어린 오남매를 키우시던 엄마는 매일 부엌에서 밥을 하실 때 부뚜막에 물 한 그릇 올려놓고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며 자랐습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릴 때부터 신앙의 환경, 배경, 정서 이것들 속에서 과연 전통신앙의 소중함, 이것을 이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다 체득을 해 오셨죠. 목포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로 올라와 결혼을 하고 아들 형제를 낳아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결혼 후 7년이 지나면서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홀로 계신 시어머니를 모시기 위해 시골에 내려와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시골로 내려와 남편은 직장을 다니며 시어머니와 농사일을 하며 살았고 저도 직장을 다니게 되었는데 어느 날 꿈에 시아버님이 시커먼 가죽 재킷을 입으시고 오셔서 가만히 아무 말씀 없이 조금 서 있다가 사라지셨습니다. 꿈이 불길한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지나쳤습니다. 시아버님이 좀 까만색 이런 자켓을 입고 오셔서 본인이 불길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뭔가 집안에 이제 불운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때부터 남편에게 자잘한 사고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집 앞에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깁스를 하고 교통사고가 나서 갈비뼈가 부러져 2달 동안 병원 생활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시어머니가 교회를 다니셨는데 시어머니의 권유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자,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요. 또 원래 교회에 다니던 이제 시어머니 권유로 이분은 이제 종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교회 가기가 싫어서 시어머니에게 교회 다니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다니지를 않았습니다.
자, 시골 생활 8년차 되던 해에 남편이 회사에서 출근하여 퇴근하다가 죽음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마른 하늘에 날벼락 맞은 것처럼 하늘이 깜깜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루아침에 남편을 보내고 직장을 다니며 쉬는 날에는 무속인을 찾게 되었습니다. 큰 변화가 왔죠. 이분이 그냥 그대로 생활을 하기에는 감당이 안 되시니까 인생의 궁금증들을 꼭 풀어보고 싶어서 정말 가장 우리가 가깝게 문을 두드릴 수 있는 이제 무속인을 찾게 된 겁니다. 자, 남편의 49재를 지내고 절에 가서 100일째를 지내고 제 정신은 없고 계속 무속인을 찾았습니다. 현실 속에서 이제 힘든 그런 모습이 역력히 보입니다. 그러다가 내가 신을 받는 굿을 직접 하게 되었고 신을 모시고 산으로 바다로 다니며 열심히 기도하면서 살았습니다. 본인이 직접 신을 받아서 무속인이 되셨어요. 이제 그런 인연이 이제 있으신 거고, 그 구도를 더 깊이 해보고자 하는 이제 그런 구도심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사회로 나와 직장을 가게 되었고, 직장을 가면 뭔지 모르지만 미련이 남아서 봄과 가을이 되면 나도 모르게 다시 무속일을 하고 있었고, 그렇게 기도하는 생활을 15년이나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사회생활을 하다가 다시 무속일을 하고 이것을 반복하다가 이제 무속생활에 이렇게 고착화되면서 15년을 그런 무속인으로서 기도하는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속일을 접고 마음을 굳게 다지고 직장을 다시 다니며 불교 방송을 보며 지내다가 어느 날 채널을 돌리다가 상생방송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무속인으로서도 본인이 원하는 것을 해결하지 못했고 다시 사회에 나와서 이제는 결심을 했죠. 아, 이제 직장을 계속 다니자. 그리고 나의 궁금한 걸 불교 방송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려고 방송을 이렇게 보다가 바로 옆에 채널, 바로 상생방송 채널을 만났습니다. 상제님을 믿으면 너희 조상님을 찾아준다는 말씀이 귀에 들어오고 내 가슴을 때렸습니다.
이 한 말씀에서 왠지 이분은 방황을 끝낼 수 있는 단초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남편이라는 인연을 잃으면서 방황을 하셨고, 바로 그런 어떤 돌아가신 남편에 대한 그리움과 의문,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사후의 세계, 신도의 세계, 이런 의문이 가장 강했겠죠. 그래서 이제 무속인들이 주로 그런 세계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한마디로 정리해 줄 수 있는 상제님의 말씀, 바로 너희들이 나를 잘 믿으면 너희 선령을 찾아주겠노라 하신 이 말씀에서 여기에는 모든 해답이 있겠구나 하고 받아들이시게 된 겁니다. 그날로부터 상생방송을 자주 보게 되었고, 나도 저곳 증산도 도장을 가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방송을 보고 태을주를 암송하며 다니게 되었고, 직장 출퇴근하면서나 일하면서 시간 만나면 나도 모르게 주문을 읽게 되었습니다. 방송만 보고도 이미 열심히 주문을 읽고 기도를 하신 상태가 됐죠. 그러다가 상생방송의 안내로 목포 옥암도장 수호사님 연락이 와서 도장의 천도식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조상님 천도식을 참석하고 뭔지 모르지만 낯설지가 않고 편안했습니다. 성도님들과 인사를 나누었고 모두들 잘 대해주셨고 이후로 도장에도 자주 가게 되었습니다. 무속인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조상님을 모시는 천도식 문화에 대해서는 가장 편하게 받아들이셨겠죠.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사후의 세계나 제사 문화나 이런 천도식 문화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곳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이분 스스로가 사후의 세계, 신도의 세계를 잘 알 수밖에 없는 무속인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너무나 편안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동지맞이 21일 정성수행을 철야수행으로 하는데 함께 수행하자고 해서 입도 공부를 하면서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몸도 지치고 우울증 초기까지 갔던 제가 수행 체험을 하면서 몸에 활력이 생기고 하루하루가 마음이 즐겁습니다. 그래서 입도를 빨리 하고 싶다고 재촉을 했습니다.
드디어 12월 12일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상제님, 태모님 감사드립니다. 태상 종도사님, 도모님, 사부님 감사합니다. 도장에 모셔진 상제님, 태모님, 어진이 바로 제가 찾던 참 하느님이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열심히 수행하고 진리 공부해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도생이 되겠습니다. 자, 참진리와 참신앙, 그리고 이 수행 체험들을 통해서 너무나 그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헝클어져 있었던 본인의 어떤 정신자세, 그리고 어떤 영적인 문제들을 너무나 이렇게 밝게 전환시키고 즐거움을 느끼게 되셨어요. 오죽하면 제발 입도를 빨리 좀 시켜달라고 우리 책임자를 졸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하느님을 갈구했던, 뭔가 결정적인 해답을 원했던 이분의 어떤 길고 길었던 그 시련의 시간 끝에 상제님을 만났던 확신 속에서 이렇게 기쁘게 입도하게 된 고마운 사례였습니다.